저 검은색 있잖아요. 안에 수영복 같은 거. 저게 수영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리리 방에 들어왔어. 리리 보고
어느 날 카페에 올라온 수녀님의 속보 글들. 무슨 일이 생기신 건가 싶은데 네, 사실 이날은 오버더월 멤버들이 MT를 다녀온 날입니다. 과연 수녀님에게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요?
그래서 만직 공약은 어떻게 됐나요? 그건 너무 실례인 것 같아서, 그리고 하요가 너무 철통 보안을 해가지고 만직 만직 못했습니다. 만직 만직. 숙박비 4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네. 근데 미친놈들이 숙박비보다 장 보는데 돈을 더 쓰는 미친놈들이 어딨냐고요. 우리 가게에서 46만 원어치 장을 봤어요. 46만 원어치 샀다고. 전 진짜 도라이들인 줄 알았어요. 뭐 이렇게 많이 담아. 기다려봐. 내가 여기 영수증 있거든? 보이세요? 이게 영수증이에요? 이게? 이게 배미지 영수증이냐고요. 이게 김아테가 안주를 하겠다고 산 것들이 진짜 굉장히 많아요. 그게 그 중에 하나 콩나물이랑 숙주 비비고 왕교자 이거였어. 그 비빔만두를 해먹겠다고. 숙소 가서 쓸 돈 추가 금액 결제할 거 제외하고는 26만 원 정도 남으니까 장을 그 정도 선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라고 했는데 계산할 때 보니까 46만 원.
혹시 MT 진행하게 된 계기 설명드렸었나요?
MT 진행하게 된 계기, 제가 디스코드 단톡방에다가 아이돌들을 태그하면서 여름 중에 워크샵을 빙자한 아이돌 1박 2일 물놀이 여행 다녀오려고 하는데 혹시 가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추진 및 진행은 테리가 합니다. 몸과 참가비만 준비해주시면 되어요 라고 했는데 이제 바니가 우와 즐겁게 다녀오세요 그러고 하루가 가고 싶다 하고 하네가 저 갑니다 가자 가자 이러고 팀장님이 회사 측에서 MT 비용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일정 나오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는 영수증 정리를 해야 돼요. 숙소 영수증이랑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사진으로 보이는 이 길이의 영수증이랑 이 영수증을 회사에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회사에서 어디다가 얼마 쓰고 어디다가 얼마 이상 쓰지 마세요 뭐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이만큼 돈 주고 이거 알아서 쓰세요라고 하신 거니까 저희가 알아서 썼는데요 라고 하면은 된 거죠. 속보 시리즈를 보자면 처음 나츠키 지하철에서 모르는 아저씨와 즉석 만담쇼 펼침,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호랑이와 저체스라면 살아남는다라는 명언을 남기고 블루 아카이브 중 덜덜. 근데 이거 진짜로 속보였음. 지하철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따로따로 앉아있었단 말이에요. 나츠키가 갑자기 옆에 있는 아저씨랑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 테리가 뭐 이쯤에 앉고 제가 한 이쯤에 이렇게 앉게 된 거죠. 같이 못 앉고 이렇게 따로따로 앉았는데 여기에 그 아저씨분이 계셨어요. 그 하유가 근데 도착 시간 보니까 그 같은 열차인 것 같은데 몇 호칸이에요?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테리가 우리 한 이쯤 칸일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유가 여기서 오는 거야. 손 흔들고 이렇게 보니까 갑자기 옆에 있는 아저씨가 다 같이 친구예요? 이러면서 갑자기 말을 거시는 거야. <laughs>
블루 아카이브 하고 싶은데 아저씨가 자꾸 말 걸어가지고 좀 약간 좀 거슬려 보였음. <laughs> 그 와이프분이랑 같이 오셨었대요. 그래가지고 그 아내분한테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가셨는데 아내분이 조금 토라지신 것 같았다고. 내릴 때 저는 아저씨한테 인사하고 내렸습니다. 그러고 나한테 진짜 저 말을 진짜 했다니까? 호랑이 굴에 들려가도 호랑이와 저 체스라면 살아남는다. 막 이런 얘기를 했다니까 나한테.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아, 이거는 삼겹살 한 줄 남았는데 다 눈치 보면서 안 굽는 중. 이거는 짬 아테 타이거가 처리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수영장에서 물놀이 했는데 사장님이 와가지고 이렇게 약간 조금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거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뭐라 쭝얼쭝얼 거리셔가지고 제가 네! 이랬어요. 그러니까 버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버블이요? 버블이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버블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 bubble foam machine. 약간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로 거품이 막 이렇게 부슈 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거품 막 이렇게 막 뿌리니까 사람들 다 같이 막 와 이러면서 몰려와가지고 아테 머리에다가 싸가지고 하유한테 토끼 귀 만들어주고 리리한테 고양이 귀 만들어주고 저한테는 날개 만들어주고 등에다가 붙여가지고 <laughs> 거품을 가져다가 가슴에 붙이고 가슴 골도 만들어가지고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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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근데 진짜 스키한테 붙였는데 스키한테 진짜 막 이따만하게 막 붙은 거야. 진짜 막 이따만하게 붙어가지고 막 보잉 보잉이 아니라 거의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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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테리님이 들려주는 멤버들 수영복 후기가 궁금해요.
멤버들 수영복 후기. 자, 하유가 준비해준 자료인데 하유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내 생각에 하유는 이것보다 조금 덜 야했어 사실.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로 비쳤으면 내가 만족을 했을 텐데 시스루가 저 정도보다 좀 진했어. 그래서 조금 불만족스러웠어요. 아무튼 하유가 이런 느낌. 아, 잠깐만. 실제로 저런 옷이었네요. 영상 자료로 좀 확인했습니다. 나의 그 아저씨력을 끌어내기에는 충분한... 뭐야 이거. 지금 죄송한 저 듣고 있어요. 아, 하유님 그 왜 이 정도로 시스루 비치는 거를 안 입고 오셨어요? 이 정도로 비치게 안 입으셨어요? 왜? 왜 저 정도로 비치지 않았죠? 가족과 함께 듣고... 아, 죄송합니다. 하유님의 가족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이 이제 리리였는데, 야, 리리가 여러분 리리가 돌았음. 쳐 돌았음. 리리가 진짜 비키니를 입고 왔음. 이야, 깜짝 놀랐어. 다들 옷 갈아입고 이제 나오잖아요. 수영장 가려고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리리를 마주 와, 야, 왔다였어. 왔다 왔다 왔다. 진짜 너무 sexy hot girl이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걸스 토크가 나온 거예요. <laughs> 몇 컵이냐? 사이즈 얼마야?
그래도 한 이 정도? 라고 했는데 거짓말 치지 마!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 정도야. 아니야! 다들 화 잔뜩 나가지고 너 이거 다시 재야 돼. 다시 재라니까? 이래가지고 아니 그 정도 아닌데?
이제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서로의 이제 사이즈를 서로 공유하는 진짜 걸스 토크가 있었거든요. 잠깐. 약호를 너무 하더라고. 약호를. 나도 나중에 비키니 입어보고 싶다.
어? 올순이니? 여자지? 여자겠지, 여자겠지? 여자래, 여자래. 휴. 혹시 여자라고 본인만 생각하는 거 아니지? 혹은 디스코드 채널 같은 데서 여자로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냥 진짜 여자지? 아, 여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 방에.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네. 휴. 그 다음이 이제 감다디, 감다 뒤집놈. 적어도 여기가 지퍼여야 된다고 생각해. 적어도 가슴까지는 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걸 저렇게 꽁꽁 채우고 있다는 거 자체가
아, 근데 솔직히 가운데가 지퍼로 열렸으면 지퍼 이렇게 딱 내렸을 때 얼마나 예뻐. 안에 비키니 하나 입고 검정색 비키니 top 입고 지퍼 내리고 있어야지. 저 선이 지퍼였어야 돼.
조용히 봉인했어. 님들이 보는 것도 아닌데 제가 왜 봉인을 해제해야 하죠? <laughs> 아흠, 뭐 그렇잖아요.
너무 이거는 죄악입니다. 저는 근데 저 래시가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딱히 불만 없습니다. 왜 님만 함? 그럼 너도 스타데이즈로 데뷔해서 나츠키랑 같이 온천 여행 가던지 친해져서. 어허허허. 이게 이제 저였는데 저는 비교적 평범한 걸 입고 갔는데 이게 제가 좋아하는 수영복 중에 하나인데 체형 커버도 어느 정도 잘해주고 색이 예뻐가지고 테리 하면 하늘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걸 입었는데 저 입고 버리고 왔어요. 전에 친구들이랑 캐리비안 베이 갔을 때 입고 갔었는데 그때 머리 염색을 했었어가지고 염색물이 들어가지고 조금 얼룩이 진 상태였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물놀이를 하고 버리고 오자라고 생각하고 들고 갔었던 거라 버리고 왔습니다. 쿨하게. 아, 아테도 예쁘게 입고 왔지. 그래 맞아. 아테. <laughs> 근데 아테가 진짜 웃긴 게 아테가 저 흰색 top 안에 저 검은색 있잖아요. 안에 수영복 같은 거. 저게 수영복이 아니라는 거임. 그냥 속옷. 왜? 이것도 이렇게 입으면 수영복 아니야? 어차피 이렇게 입으면 그냥 수영복 같아 보이는 거잖아. 이거 수영복 아니야? <laughs> 얘 정말 사람의 인간의 상상의 영역을 뛰어넘는구나. 보법이 다르시다.
설마 상해뿐만 아니라 하의도 그런 건 아니죠?
하의는 어떤 상태인지 내가 모르지 임마! 전 아테한테 물어보세요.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아, 하네. 하네가 여러분 진짜 hot girl입니다. 이게 하네는 중요한 게 앞모습이 아니라 뒷모습임. 뒷모습. 그 태닝 자국이 되게 섹시하다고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왜 섹시하지? 그랬는데 하네 등을 보고 알았어. 하네 등에 이렇게 수영복 자국대로 타 있었거든? 근데 그걸 보고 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뒤 보면. 수영복 자국 빼고 약간 탄 느낌. 아주 핫했습니다. 나는 원래 나만 이렇게 수영복을 제대로 챙겨 입고 온 줄 알고 내가 제일 먼저 갈아입었으니까 다들 막 평범한 옷 입고 왔길래 니네 뭐야 그런 거 입고 오면 어떡해 수영복 입고 와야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하네 보고 나이스 이러고서 하이파이브 딱 했거든요. <laughs> 그리고 리리 보고는 하이파이브도 못했어. 오 보고 그냥 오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리리 방에 들어왔어. 리리 보고 표정이 너무 투명하다고요? 아니 뭐 어쩌겠어요. 제가 그런 사람인걸. 하루도 수영복 비키니가 안 보였거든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셔츠를 입고 있었어가지고 아 뭐야 평범하게 입었네 했는데 아니야 나는 수영복 입었어 하고서 이렇게 수영 이거 슬쩍 들춰서 보여주는데 오. <laughs> 오버더월 전체 수영복 샷을 약간 보자면 이런 느낌? 아 래시가드 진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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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내년에 굿즈는 챙겨 오시나요? 무슨 굿즈요? 아 수영복이요? 수영복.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수영복을 드릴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절대 없을 겁니다, 절대. 그리고 또 우리가 게임하는 것도 녹음했었는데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아닌 것 같아서 썰을 좀 풀자면 오니가 가져온 게 조선시대 배경의 바다거북 스프 게임 같은 거였단 말이에요. 뭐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추측하는 그런 얘기였는데 그게 다 실화를 배경으로 했던 얘기란 말이에요. 근데 그중에 이제 문제가 한 남자는 뭐 고민이 있을 때마다 듣는 이가 있지만 듣는 이가 없는 곳에 가서 얘기를 했다. 과연 뭐 그 장소는 어떤 곳이었을까 이런 거였거든요. <laughs> 이거를 얘기하면서 오니가 그런 거야. 하네가 좀 찔릴 수도 있는데 하네가 찔리면 귀 막아 이러면서 임진왜란 때 <laughs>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저게 귀나 코를 잘라가지고 그런 걸 만들어 놨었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너네가 나빴어.
그 문제를 알면서도 낸 나츠키가 잘못된 거지. 지도 이름 쿠레나이 나츠키면서. <laughs> 속보 속보 진짜 속보. <laughs> 김아테 물올림. 게 분명함. 아니 그 5시에 라면 끓이게 된 계기가 뭐냐면 하네가 그 아테가 해주는 비빔만두를 안 먹고 가면 후회할 것 같다고 저녁 먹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리리만 먼저 자러 들어가고 나머지 애들끼리 약간 편의점 드르륵 의자처럼 별의 별 얘기 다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슬슬 아테가 막 나 소신발언할게. 배 좀 꺼졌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비빔만두 아까 하네가 먹고 싶다고 하지 않았냐. 그러면 그거 해줘라 아테가. 그러니까 막 하네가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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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줘도 됩니다. 하네가 은근히 몸매 관리를 자꾸 하더라고요. 햄스터 주제. 비빔만두를 했는데 문제가 뭐였냐. 참기름이든 식용유든 기름을 안 사갔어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그 숙주에다가 참기름 같은 걸 둘러써야지 아테가 원래 먹는 맛이 나는 거였어. 근데 우리가 뭘 사왔어? 참깨라면을 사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참깨라면에서 고추기름만 빼서 쓸까? 이 얘기가 된 거예요. 어차피 라면 안 먹을 거니까 그래 오케이 해가지고 그거를 뜯었어. 숙주에다가 비벼가지고 먹었는데 갑자기 또 라면 저거 그냥 끓여버릴까? 이 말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라면을 먹겠다고? 라고 했는데 일단 먹겠다고 하니까 오케이 하고 끓여줬죠. 원래는 하나만 끓이자고 했단 말이에요, 애들이. 먹다 보니까 애들이 너무 막 야 우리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먹는 거예요. 우리 너무 잘 먹는 거 같아 막 이러면서. 뭔가 모자라 보였어. 햇반 아까 돌리고 남은 밥이 있길래 너네 라죽 먹을래? 라고 했어요. 라죽을 해줬어. 근데 거기서 그 과정에서도 아이 계란이 없네? <laughs> 하니까 아테가 어?
여기 참깨라면 하나 더 남은 거 있잖아. 여기 남아있는 계란 블럭 넣을까? 이런 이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참깨라면 하나 더 뜯었어. 그래가지고 새벽 5시에 라면이랑 라죽을 먹게 된 겁니다. 이게 아테의 비빔만두에서부터 시작된 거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매짜쿠차 많이 먹어버렸어. 이게 아테가 만든 비빔만두. 저기 가운데다가 이제 저 깨 뿌리겠다고 씨 저만큼 뿌리겠다고 깨를 산 거야. 근데 깨를 라면에도 뿌리고 라죽에도 뿌리고 아주 잘 뿌려 먹었습니다. 남은 깨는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행복했어요. 다 재밌게 놀았습니다. 진짜로. 진짜 다 재밌게 놀았어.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 진짜. 그래서 저는 이 MT를 안 간 3명 약간 인생 절반 손해봤다. 적어도 오버더월 스트리머 인생 절반 정도는 손해봤다 라고 생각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 뿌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빠뿌.